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이. 제가 오늘 궁금하는 일이 있었고요. 그가 내가 궁금하는 거는 나무 한국에서잖아요. 그거는 캄보디아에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나무 없었거든요. 근데 내가 왔을 때 내가 너무 깜짝 놀리고 너무 신기해 보여요. 왜 이렇게 신기해요? 너무 여러분들이 다 알거든요. 근데 내가 외국인이라서 그런 거는 깜짝 많이 놀라요. 왜 그러냐? 나무는 일반적으로 나무는 여름 잘 되고, 어? 그 겨울 때는 나무 다 없어고 다 떨어지고 그래서 못생겨 보여요. 근데 그 나무 하나는 내가 보여줄게요. 왜 내가 신기하는 거예요? 나무들이는 이렇게잖아요. 이렇게다가 근데 이거는 이렇게. 이거는 나도 몰라요. 무슨 나무든지 또 잘 모르겠어요. 내가 이거 한국말 뭐예요? 근데 신기해요. 이거는 겨울 때 날씨가 엄청 마이너스 10도, 20도도 이거는 이런 잘생겼어요. 어? 이 모습은 변경 안 했으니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아니, 내가 외국인이라서 그래서 그거는 너무 신기해요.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왔을 때 한국에서는 그냥 그거만 많이 관심이 있었거든요. 겨울 때 날씨가 엄청 추웠을 때는 다른 나무는 못생겨요. 근데 그것만 계속 1년 내내 얼마나 더워 하더라도 얼마나 추웠더라도 다 똑같아. 이런 모습이 신기하죠? <laughs> 신기하면 여러분들이 깜빡지 말고 마지막 동영상으로는 꼭 가오 구독 눌러주십시오. 다음에 내가 동영상 만들고 더 만들고 재미있게 이야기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. <laughs>